지금 인제군 한계리 예술인촌에 있습니다. 근데 불이 나가지고요. 지금 어마하게 지금 연기가, 검은 연기가 지금 온 산을 다 뒤집고 있습니다. 지금 불길도 지금 막 어마무시한데 지금 소방차가 아직 도착을 안 한 상태입니다. 오, 막 뭐가 뻥뻥 터져요. 오, 가까이 다가가지 못할 것 같아요. 지금 소방차가 지금, 오, 뻥뻥 터져요. 속보입니다. 속보. 폭발 현장에 지금 여러분들 계시는 겁니다. 지금 소방차가 빨리 와야 진화가 될 것 같아요. 불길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. 불길이. 비닐하우스로 추정되는 곳에 지금 불길과 연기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나고 있습니다. 지금 막 폭발 소리 계속 들리죠? 지금 사과밭입니다. 사과밭 안에 비닐하우스 현장. 야, 이걸 또 생중계 할 수 있다는 게 또, 야, 빨리 와야 되는데. 네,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지금 소방차 소리 들리시죠? 지금 여기는 인제군 한계리입니다. 한계리에 지금 그 삼거리 오른쪽으로 가면은 한계령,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은 그 진부령. 예, 지금 소방차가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. 소방차가 지금 도착을 했는데.